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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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아니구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취 뭐로 해요?
주사요.
많이 아파요? 얼마나 아파요?
잠깐 따끔하고 뻐근합니다.
치료할 때도 아파요?
마취되면 안 아파요. 환자분, 이제 아 하세요.
마취 풀리면 아파요? 치료받고 나서 말 못해요? 집에 가서 아프면 어떡해요? 마취 풀리는 거 맞죠? 안 풀리면 어떡하죠?
저 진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지금 마취했던 곳이 계속 뻐근한데? 원래 마취 풀리시고 몇 시간, 길게는 며칠 동안 뻐근하세요.
아니, 이렇게 입에 힘줄 때마다 음? 아, 아, 엄청 아프다고요.
원래 다 그러세요.
거짓말. 잘못된 거죠? 지금 의료사고인데 거짓말 치고 있는 거죠?
성함이요?
아, 실장님한테 할게요.
실장님 지금 상담 중이세요. 성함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 실장님 나오면 할게요. 어, 언제쯤 나오세요?
그냥 접수만 해드리는 거예요. 성함이요?
아니요. 저 실장님한테 할 거라니까요. 실장님! 아, 실장님! 저기 우리 가족 중에 치과 의사가 있어요.
아, 네.
우리 조카, 조카가 치과 의사예요. <laughs>
아, 그러세요?
걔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공부를 잘하더니 <laughs> 아유, 얼마나 기특해 그래. 걔가 치료도 참 잘해요. <laughs>
네. 박민꼬 환자분.
아우, 아파. 아우, 짜증나. 아우, 왜 이렇게 아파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아파요 진짜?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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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네, 안녕히 가세요. 김발랄 환자분. 아, 하세요.
아, 아, 잠깐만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셨어요?
네. 아. 아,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로 잠깐만요. 잠깐만. 아, 진짜 죄송해요. 잠깐만요. 진짜 할게요. 진짜 할게요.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 초만, 일 초만, 일 엄마, 나 안 할래. 안 할래. 무서워, 싫어. 아우, 왜 또 이래 정말. 때 안 쓰고 치료 잘 받는다고 약속했잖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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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안 해, 안 해. 싫어 싫어 싫어.
꼬밍이 환자분.
너 부른다. 빨리 와. 아, 아, 싫어 싫어. 안 갈래. 안 갈래. 와, 얼른. 그 싫어. 절대 안 가.
난 괜찮다. 괜찮다. 아프지 않다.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박밍꼬 환자분.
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아 하세요.
난 괜찮다. 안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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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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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환자분! 그래. 뭐 해주면 치료받을래? 내가 치료받는 대신 나 신비 아파트 장난감 사줘. 그럼 이제 땡깡 안 부리고 치료받을 거야? 아유, 아유, 아유. 그래, 알겠어. 사줄게. 가자.
자, 아 해봐.
아.
금방 끝나니까 좀만 참아라.
간호사!
하나도 안 아프다더니 다 뻥이야.
조용. 얼른 장난감 사러 가자.
응. 아 하세요. 환자분, 아 하세요. 입 벌리세요, 얼른. 뒤에 환자 많이 밀려 있어요. 얼른 입 벌리세요.
간호사? 어, 어, 괜찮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선생님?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여기요!